어우, 내 얼굴에 이런 더러운 것들이? 이 위에 화장을 해봐야 무슨 소용. 강력한 흡착력으로 숨은 각질, 모공 속 피지, 깊이 박힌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싹! 온갖 노폐물을 한 번에 싹 빼주는 모공 필링팩. 여기에 넓어진 모공을 쫙 조여주는 모공 수축 패드도 드립니다. 각질, 피지는 빼주고 모공은 조여주고 빼고 조여주는 초간편 모공관리 시스템 웰피아 빼지오.
헉, 잠깐! 잠깐만요! 바로 화장하시게요? 아니, 기초공사 제대로 안 하고 건물 지으면 당연히 문제 생기고 무너질 수 있죠. 피부도 그래요. 각질, 피지, 블랙헤드가 잔뜩 있는데 그 위에 아무리 비싼 화장해봐야 들뜨고 트러블까지 생깁니다. 이제 빼지오로 각질, 피지부터 빼주시고 모공은 쫙 조여주세요.
쓱쓱 바르면 금세 밀착. 강력 흡착력으로 쭉 뜯어내기만 하면 와우! 피지 대방출! 깊이 박힌 길쭉한 피지까지 쭉쭉! 표면에 묵은 각질, 모공 속 피지, 깊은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속 시원하게! 거칠고 칙칙하던 피부가 깨끗하고 매끈하게! 피지를 빼주기만 하는 제품? NO! 넓어진 모공을 쫙 조여주는 모공 수축 패드도 드립니다. 모공 수축 및 피지 분비 억제 특허 성분 함유. 부드럽게 닦아만 주면 커졌던 모공이 쫙 수축! 노폐물을 강력 정화하는 숯가루를 비롯 캐비어, 알로에 등 무려 열여섯 가지 자연유래 성분에 진주, 자수정 등 여덟 가지 보석가루를 더 탱탱 탄력, 촉촉 보습, 영양 케어까지 각질, 피지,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싹 빼주는 모공 필링팩을 하나, 둘, 셋! 깔끔하게 발라주는 실리콘 스파츌라도 드리고 게다가 모공을 쫙 조여주는 특허 성분 모공 수축 패드까지 오십 장이나! 이 모두를 론칭 초특가 단 사만 구천팔백 원.
세상에 피지가 이렇게나, 이러니 화장이 잘 안 먹었죠.
블랙헤드 때문에 모공이 뻥뻥 보였는데 야, 감쪽 같네요. 완전 깨끗해졌어요.
모공은 자꾸 커지고 화장을 해도 들뜨고 블랙헤드 쥐어짜 트러블까지.
아니, 도대체 왜 그런 거냐고요? 숨은 각질에 피지, 블랙헤드 이런 노폐물이 잔뜩 쌓여 있으니 모공은 커지고 화장이 안 먹는 거죠. 보실래요 한번? 자, 이분 한번 떼내볼게요. 쭉! 아, 우와, 정말 마구마구 나오네요. 야, 이분도 함께 보시죠. 와, 장난 아니에요. 각질, 피지, 블랙헤드 마구마구 뽑아져 나옵니다. 아우, 제가 다 통쾌하네요.
얼굴에만 수만 개가 분포된 모공. 노폐물을 빼주지 않으면 쌓이고 굳어져 점점 변색되고 커지는 모공. 이제 간편하게 빼지오로 관리하세요. 숨은 각질은 물론 피지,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싹 빼주는 모공 필링팩. 게다가 넓어진 모공을 쫙 조여주는 모공 수축 패드까지 무려 오십 장이나. 화장하기 전에 꼭 빼고 조여주세요. 열여섯 가지 순한 자연유래 성분으로 얼굴 전체는 물론 피지가 많은 코, 턱, T존, 나비존 등 집중 공략도 오케이. 각질 피지는 빼주고 넓어진 모공은 조여주고 그 위에 영양과 보습까지 한 번만 해도 피부톤 자체가 밝고 깨끗하고 매끈하게 모공이 사라진 느낌 빼지오로 경험하세요.
네, 각질, 피지, 블랙헤드까지 마구마구 너무 시원합니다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지금 주문하시면 넓어진 모공을 쫙 조여주는 모공 수축 패드까지, 그것도 열 장, 스무 장 아니요, 오십 장이나 더! 각질 피지는 쏙쏙 빼주고 모공은 쫙쫙 조여주고 영양과 수분까지 공급해주니까 와, 피부가 정말 매끈매끈 윤기가 흘러요.
각질, 피지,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싹 빼주는 모공 필링팩을 하나, 둘, 셋! 깔끔하게 발라주는 실리콘 스파츌라도 드리고 게다가 모공을 쫙 조여주는 특허 성분 모공 수축 패드까지 오십 장이나 이 모두를 단 사만 구천팔백 원.
빼지오로 빼고 조이고 했더니 십 년은 젊어 보인대요.
첫째, 각질, 피지 시원하게 빼드립니다.
쓱쓱 바르면 금세 밀착, 강력 흡착력으로 쭉 뜯어내기만 하면 와우! 피지 대방출! 깊이 박힌 길쭉한 피지까지 쭉쭉! 표면에 묵은 각질, 모공 속 피지, 깊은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속 시원하게!
둘째, 모공을 다시 쫙 조여주는 전용 패드까지.
넓어진 모공을 쫙 조여주는 모공 수축 패드도 드립니다. 모공 수축 및 피지 분비 억제 특허 성분 함유. 부드럽게 닦아만 주면 커졌던 모공이 쫙 수축.
피지 빼주고 다시 조여드립니다.
피지를 빼주기만 하는 제품? NO! 각질, 피지는 빼주고 모공은 조여주고 빼고 조여주는 초간편 모공관리 시스템 웰피아 빼지오. 노폐물을 강력 정화하는 숯가루를 비롯 캐비어, 알로에 등 무려 열여섯 가지 자연유래 성분에 진주, 자수정 등 여덟 가지 보석가루를 더 탱탱 탄력, 촉촉 보습, 영양 케어까지.
피지가 가득 박혀있는데 안 빼주니 모공이 뻥뻥 벌어지죠. 화장 당연히 안 먹죠. 트러블 생기기 일쑤입니다. 근본부터 해결하셔야죠. 피지덩이는 쏙쏙 빼주면서 모공은 쫙쫙 조여주니까 어머, 이거 내 피부 맞아? 하실 겁니다. 얼른 써보세요.
피지, 노폐물 방치했다간 모공이! 이제 간편하게 빼지오로 관리하세요. 숨은 각질은 물론 피지, 블랙헤드까지 한 번에 싹 빼주는 모공 필링팩. 게다가 넓어진 모공을 쫙 조여주는 모공 수축 패드까지 무려 오십 장이나. 얼굴 전체는 물론 피지가 많은 코, 턱, T존, 나비존 등 집중 공략도 오케이. 모공이 사라진 느낌 빼지오로 경험하세요.
빼기만 하는 게 아니고 빼고 조이기까지.
그 모공들이 다 어디로 갔지? 피부가 매끈해지고 탱탱해졌어요.
난 얼굴에 각질이 없다? 피지나 블랙헤드도 없다? 한번 사용해보고 말씀하세요. 이게 정말 다 내 얼굴에서 나온 거야 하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만약 그렇지 않다면, 효과를 못 보셨다면 바로 환불해드리겠습니다. 화장하기 전에 꼭 빼고 조여주세요.
웰피아 빼지오 론칭 기념 초대박 이벤트. 각질은 물론 모공 속 피지, 블랙헤드를 싹 빼주는 모공 필링팩을 하나, 둘, 셋! 손에 묻히지 않고 팩을 쉽게 발라주는 실리콘 스파츌라. 게다가 넓어진 모공을 쫙 조여주는 특허 성분 모공 수축 패드까지. 그것도 열 장, 스무 장이 아닌 무려 오십 장이나. 이 모두를 팔만 원대, 구만 원대? No! 론칭 초특가 단 사만 구천팔백 원. 아니, 이게 다 내 얼굴에서 나온 거야? 하고 놀라지 않으신다면, 효과를 못 보셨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. 미친 듯 매끈한 피부를 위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